2021년 아침을 여는 시편, 오늘 본문은 시편 94편입니다. 자, 우리가 읽은 이 시편 94편은요, 무제입니다. 제목이 없어요. 그런데 내용의 전체적인 걸 보고 나면 여전한 악의 흥왕 속에서 성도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시편 92편에서도 하나님의 리듬에 나를 맞추라고 했던 것처럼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은 흥왕 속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태도는 무엇인지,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것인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는요, 이 땅이 아주 꼬여버렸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1절부터 7절까지의 이 주요 내용들을 보면 이 땅이 얼마나 비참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뜻과 떨어져 있는지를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 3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 중 이 4절 정도에 보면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마구 지껄인다, 오만하게 떠든다, 그리고 죄악, 하나님과 멀어진 걸 모르고 끊임없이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자만한다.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내가 왕이라고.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두 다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데 도리어 죄된 인간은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취하십니까? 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9절에서 보면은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들으시고 보신다고 합니다. 자만한 자들, 교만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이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죄를 마음껏 선포하는 그 자들의 모든 것들을 주님은 들으시고 보십니다. 또 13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환난의 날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지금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낙담하고 그리고 소망과 평안이 없는 자에게 개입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 17절부터 18절까지는 그 모습을 보고 고통을 받는 자들, 그리고 심각한 생의 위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침묵 속에 잠긴 나의 영혼 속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인자하심을 베푸신다. 침몰하지 않도록 도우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 94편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믿음으로 사는 자는 결국 괴롭힘에서 벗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소망과 이 평안을 기대하며 또 그것을 이웃에게 그런 은혜를 넘겨주는 자, 바로 그 자가 우리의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은 그 소망과 평안을 어떻게 주시겠습니까? 단순한 위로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있다는 굳은 확신, 그 소망을 이야기를 하길 원합니다.
내가 이야기를 한다고 그 사람이 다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뿌린 씨앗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외면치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녹록치 않은 시대에 오늘 주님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살기를 바라십니다. 꼬여버린 세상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시고 다 듣고 계시고 모두 인도하고 계시니 주를 더욱 간절히 신뢰하게 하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